안녕하세요. 시니어 건강TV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안토시아닌과 마그네슘, 비타민, 미네랄 등 여러가지 영양소가 풍부하고 영양만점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리나라 1인당 연간 가지 섭취량은 100g으로 매우 낮습니다. 물컹한 식감이 편하진 않지만 가지는 온갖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로 보라색이지만 종류에 따라 다양한 색상을 가지는 것도 있습니다. 고유한 가벼운 향을 가지고 있고 비타민, 미네랄이 풍부한 식품입니다. 또한 신체 전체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당뇨를 사라지게 하는 가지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당뇨는 만성질환으로 식습관, 생활습관, 약물 치료를 통해 관리할 수 있습니다. 최근 주목을 받는 가지를 식단에 포함시키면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탄수화물과 칼로리가 적기에 혈당 수치를 관리해야 하는 당뇨 있으신 분에게 좋은 채소입니다. 섬유질이 혈당 수치를 조절하고 소화를 개선하도록 도와줍니다. 당뇨 진단을 받은 분에게 권장되는 식단은 낮은 탄수화물과 혈당 지수가 낮은 음식이 포함되는 것입니다. 저탄수화물, 저칼로리이고 혈당 지수가 낮습니다. 또한 하나에 약 20g의 섬유질을 함유하여 섬유질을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식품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지는 전분을 혈당으로 전환시키는 효소를 방해하여 당뇨병 예방하는 데 가장 효과적인 채소 중 하나라고 합니다. 또 가지에서 발견되는 영양소에는 케르세틴, 베타카로틴 및 커큐민이 있습니다. 이제 가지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많은 항산화제가 들어있습니다. 이는 유해 물질로 인한 손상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심장병 및 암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가지에는 세포 손상을 보호할 수 있는 항산화 특성을 가진 색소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합니다. 특히 나수닌이라고 불리는 천연 색소 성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는 손상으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가지는 영양이 풍부하고 적은 칼로리에 많은 양의 비타민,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가지는 심장 기능을 개선하고 LDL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지는 소화 과정을 도울 뿐만 아니라 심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섬유질이 담즙과 결합하여 신체의 콜레스테롤 양을 줄여준다고 합니다. 또한 가지의 섬유질과 폴리페놀이 혈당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풍부한 섬유질이 소화 시스템을 그대로 통과하면서 소화 속도를 늦춰주고 혈당 수치를 일정하게 유지하여 혈당 스파이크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폴리페놀이 혈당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 설탕 흡수를 감소시킵니다. 가지는 식물 영양소인 천연 화학 물질이 풍부합니다. 몸 전체와 뇌에 더 많은 혈액을 전달하고 기억력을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가지처럼 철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빈혈을 없애주는 데 도움을 줍니다. 가지에서 발견되는 철분과 칼슘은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이런 가지의 꼭지에는 가시가 있습니다. 꼭지에 포함된 스코폴레틴은 항균작용과 항염작용을 합니다. 또한 보라색 껍질에는 항산화 성분이 가득한 히아신과 나스닌이 들어있습니다. 노폐물을 제거하여 혈관벽을 보호하고 혈행 흐름을 원활하게 도와주며 심혈관계 질환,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특이한 점은 조리 방법에 따라 항산화 성분이 최대 19배까지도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쪄서 먹을 때 영양 성분이 최상이고 칼슘과 항산화 성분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상명대 교수팀 연구 결과 가지의 항산화 성분인 클로로겐산 함량은 찌는 방법의 조리 때 제일 높고 생가지보다 높았다고 합니다. 또한 끓이거나 전자레인지에 조리한 가지의 클로로겐산 함량은 찐 가지보다 적었다고 합니다. 조리 방법으로 영양 성분이 증가하는 쪄서 먹는 것을 추천합니다. 가지를 드실 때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생으로 드시면 떫은데 이는 싹이 난 감자에 있는 솔라닌과 같은 독성 물질이므로 절대 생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위경련, 복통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가지는 꼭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히스타민 성분이 풍부한 채소이기 때문에 알레르기성 질환으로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고 계시다면 가지 드실 때 조심해주세요. 또한 차가운 성질의 채소라 몸에 좋다고 너무 많이 드시면 복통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가지에 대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지인분들께도 공유해주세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